안녕하세요. 검단신도시 부동산 흐름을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보고 있는 영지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입주가 다가온 신검단중앙역풍경채어바니티 2차 전세, 월세 내놓으신 분들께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제목 그대로 임대 빠르게 맞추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 이미 임대 계약이 체결된 매물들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가격이 경쟁력이 있고 생활 옵션이 잘 갖춰진 매물부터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같은 가격이면 더 편한 집, 더 잘 갖추어진 집으로 가는 건 당연한 선택이겠죠? 요즘 전월세 수요자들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건 에어컨과 중문 유무입니다. 에어컨이 없으면, 중문이 빠지면 고민이 될 정도로 에어컨과 중문은 거의 기본 옵션처럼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드레스룸, 팬트리, 파우더장, 냉장고장, 붙박이장 이런 수납과 실생활 편의성을 높여주는 옵션들이 큰 영향을 줍니다. 임차인 입장에선 옷을 어디에 둘까? 냉장고 놓을 자리는 있나? 화장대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은? 이런 세부적인 고민이 실제 선택 기준이 되는 거죠. 기본 옵션만 어느 정도 갖춰도 충분히 경쟁력이 생깁니다. 특히 제품 2차처럼 입주 물량이 많은 단지는 비슷한 가격대 매물끼리 경쟁하기 때문에 옵션이 많을수록 계약이 먼저 된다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임대가 안 나가서 가격을 낮추기 전에 한번 옵션 점검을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신검단중앙역풍경채어바니티 2차 전세 월세 내놓으셨거나 입주 준비 중이시던 분들 언제든지 영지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옵션 점검, 시세 안내, 매물 노출 전략까지 영지부동산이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